서울예대 시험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제 떨리는 가운데 여러분들이 시험을 준비하고 계실 텐데, 저희 작년에 시험 봤었던 학생분들의 후기를 보내주셔가지고 이거를 한번 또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이 아, 시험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었었구나, 이것들을 먼저 좀 인지하신 다음에 이번에 치러지는 시험에 대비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후기를 한번 나눠드리려고 해요. 일단 학교 안에서는 외부 차량이 진입이 안 되기 때문에 학교 앞에 도로에 딱 보면은 그 밖에서 온 차들이 가득 있다고 합니다. 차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나 뭐 부모님들이 데리고 와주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입장부터 한번 살펴보면 입실하기 이십 분 전부터 거기 예대 빨간 다리 아시죠? 거기 빨간 다리 밑에서 모든 과가 한 줄로 쭉 대기를 해요. 그 다음에 각자 시험 보는 고사장으로 찾아가게 됩니다. 간혹 근데 이제 요때 안내요원이, 안내요원도 이제 잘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 안내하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험을 이제 N수나 혹은 재수하신 분들은 어느 고사장인지 알잖아요. 어느 고사장인지 아시는 분들은 본인이 그냥 알고 있는 곳으로 아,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처음 가시는 분들은 혹여 뭐 이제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되더라도 너무 이제 당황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이제 사전 대기실로 들어가게 됩니다. 사전 대기실에 가게 되면은 뭐 수험표나 신분증이나 본인 확인한 다음에 지하 일 차에 있는 대기실로 입실을 하게 돼요. 여기가 이제 일 차 대기실이 되는 거죠. 가번호하고 상관없이 들어가는 순서대로 일 미터 일 미터 정도 되는 아주 작은 협소한 공간에 의자가 놓여져 있고, 거기 의자에 차례대로 앉아서 대기를 하게 됩니다. 이 대기하는 일 차 대기실의 방 자체는 굉장히 넓은 편인데 개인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일 미터 일 미터이고 의자에 의자 하나 딱 놓여 있기 때문에, 어, 연습하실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협소해요. 이렇게 여기에서 대기를 하면서 진행 요원들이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설명해주면 그거 듣고, 가번호 순서대로 이렇게 몇 명씩 불러서, 요때 당시에는 세 명이었습니다. 세 명씩 불러서 엠알 체크도 하고 제시대사도 이제 배부를 받게 돼요. 이번에는 그런데, 어, 지정곡이기 때문에 자신이 준비한 노래가 어떤 곡인지 그거를 알려주고 그 곡에 대해서 확인하는 과정이 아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당일 대사, 이 대사를 딱 제시 대사를 받게 되면은 연습할 수 있는 시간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텐데, 연습할 수 있는 시간 자체는 상당히 충분히 주어지는 걸로, 어, 나와 있어요. 길게 주어지는 경우는 사십 분이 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평균적으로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 일 미터 일 미터 되는 나만의 공간에 의자까지 있는데 그 선 밖으로 이제 나가지 못하게 일단 얘기는 해요. 그런데 뭐 이렇게 쓱 이렇게 하면서 <laughs> 연습하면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나가는 거는 용인을 하는, 어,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아, 그때 여기 굉장히 중요한 거 있어요.
어느 학교를 가시든지 간에 다 다르지만 서울예대 같은 경우는 물은 요때 당시에는 또 개인지참이었으니까 꼭 본인이 마실 물을 챙겨서 가야 돼요. 그리고 코로나 상황이 아직까지는 그래도 계속해서 어, 진행이 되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면으로 시험을 보는 학교에서도 그렇게 막 뭔가 프리하게 막 다 열어놓지는 않았을 거라는 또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도 아마 물은 개인적으로 들고 가셔서 충분히 이렇게 확보하실 수 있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종 대기실로 들어가시게 되는데, 거리두기를 이때 당시에는 거리두기 하는 상황이 있어서 다른 지원자들하고 간격이 있어가지고 최종 대기실에서도 서서 연습이 가능했던 경우도 있는데, 또 이제 다른 학생의 경우에는 의자에 앉아서 연습을 하게 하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상황마다 아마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타임에는 서서 연습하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어떤 타임에는 아, 요번 이거 저희 앉아서 하셔야 되고 일어서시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최종 대기실에서 다시 한번 시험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유의사항을 전달을 해줍니다. 최종 대기실이기 때문에 어, 연습을 하시면서 크게 막 소리를 내시거나 여러분이 준비하신 대사나 뭐 노래를 막 이렇게 연습하실 때 큰 소리는 낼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본인 순서가 되었을 때 고사장으로 입장을 하시는데, 고사장으로 들어가시게 되면은 중앙으로 딱 들어갈 때 대각선으로 입장을 하게 되고, 입실을 딱 하게 되면은 요때 당시에는 이 오퍼 봐주시는 분들이 두 분 있고 정면에 본인의 정면에 교수님이 세 분이 계셨습니다. 이때 이제 우리가 준비한 당일 대사, 제시대사나 혹은 뭐 노래들 준비하신 것들을 시연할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좁아요. 그리고 이제 대략적으로는 데드라인은 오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이번에도 그렇게 넓지는 않을 것 같다고 생각이 돼요. 입장하고 중앙에 딱 서가지고 마스크 벗으시고, 마스크는 주머니에 뭐 넣어도 되고 팔에다가 걸어도 되고 바닥에다가만 절대 놓지 말라고, 어, 이야기를 해주셨고, 그리고 인사하시고 나서 시연을 하시면 됩니다. 조명은 굉장히 그냥 평범한 밝은데 이 주변이 까만색 암막천으로 다 막혀져 있어가지고 상당히 어두운 느낌이 들고, 소리가 우리가 굉장히 소리가 뻗어져 나가는 고사장도 있지만은 지금 당시 요때 당시에는 소리가 조금 먹히는 경향이 있었고 엠알 소리도 상당히 작았다고 합니다. 이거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종을 치고 나면은 감사합니다 하고 나서 퇴장하시면서 마스크 착용하고 대사 반납하고 나오시면 됩니다. 시험 시간이 꽤 길었던 친구는 입실하고 나서 시험을 딱 마치기까지 한 1시간 정도 걸렸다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당일 대사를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히 있으실 거고, 그러므로 본인이 준비한 노래와 더불어서 계속해서 시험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라고 이미지 트레이닝까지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번에 서울예대에서는 어떤 식으로 또 여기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과는 분명히 다른 컨디션에서 시험이 진행될 수도 있지만 우선은 아, 저번 바로 앞전에 수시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시험장 내부가 그렇게 막 넓지는 않고 소리가 조금 먹히는 경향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좀 유의미하게 참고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소리가 먹먹하게 느끼게 되는 경우에는 내가 조금 더 내 몸에서 좀 무리한 에너지를 써가지고 소리를 크게 내거나 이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노래할 때는 상당히 조금 불편한, 그리고 불리한, 실수하기가 굉장히 좋아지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서 어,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제 이제 또 예대가 시작이 되네요. 여러분 예대 시험도 즐겁게 보시고 다치지 마시고 건강관리 잘 하셔서 본인이 준비한 거 마음껏 보여주고 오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